근데 부처님은 사리불 일하거든요. 수행이, 도반은 수행의 절반이 되겠나이다. 그러니까 아니니라. 도반은 수행의 전부이니라. 그렇게 말하거든요. 그러니까 내 수행의 전부가 되는 거야. 이 상대가. 이 자네는 공덕파는 당신 수행이 전부가 뭐냐면 도반이 당신 딸이거든?
응.
응? 훌륭한 딸을 그러니까 그런 딸을 낳고 싶어도 못 낳거든.
아니요, 저 공부시켜요, 나 지금. 네, 맞아요.
어떻게 그렇게 골라서 낳냐. 천지지간에 무슨 무량 무변한 중생 가운데 어떻게 당신이 몸속으로 잉태를 하냐 이 말이야, 내 말은.
저 공부시키려고 이제, 네, 그래도 태어난,
그렇지. 그래. 사명을 가지고 역사적
아유, 네가 부처님이다, 네가 부처님이다. 나 공부시킨다.
사명을 띠고 저쪽은 도반이 딸하고 엄마가 도반이에요.
음,
어떤 집은 엄마하고 아들하고, 어떤 집은 부부, 어떤 집은 시어머니하고 며느리가 도반이야. 그러니까 그게 이제 도반은 잘못되면 왼수가 되는 거야. 왼수. 그러니까 도반이 되면 이제는 뭐예요? 일 없는 거야. 엎어지면 세워주고, 죄 지으면 내가 엎어쓰고, 응?
예.
다 네가 진 죄는 다 내 죄요.
내 제지
내가 진 공덕은 그럼 누구 거요? 다 네 거고. 이게 도반으로서 완전히 끝나는 거야.
그만 보시고.
그러니까 도반으로서 우리 저 보살님만 보고 따라하잖아? 그럼 거사님 바로 성불이야. 짧게는 3일, 길게는 3주일만 딱 따라하면 더 이상 할 게 없어요. 저 보살님은 아주 퍼펙트하게 수행을 한다 아닙니까? 완벽하게 허물없이 수행을 딱 해내면 잘하죠. 그러니까 거사님이 저 보살님만 따라서 딱 하면 바로 깨닫습니다. 여기 저한테 이렇게 모시고 오잖아요. 말짱 꽝이에요. 소용없어요. 그건 쇼고요. 데리고 온 사람 자기 그 사람에 의해서 모든 게 결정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 강미선이하고 저 황서방은 저기 부인이 뭐 한번 스님 법문 들어봐 라고 이제 뭐 어쨌든 꼬시었던 부탁을 했던 뭐 간청을 했던 했을 거 아니에요. <laughs> 했을 텐데 거사님이 내 법문 듣는 거는 의미가 없어요. 실제로 그게 아주 자기 꽂혔다 하더라도 뽑혀요 이게. 누가 잘못하면? 강미선이 잘못하면. 그러니까 내한테 듣고 마음이 바뀌었다도 저 스님은 뭔가 잘못됐어. 딱 그게 결론이 강미선이 때문에 자동으로 되기 때문에 여러분 딱 모시고 오잖아요.
음, 음,
그럼 이 모든 책임은 스님은 없어요.
음.
여러분한테 있어요.
그리고
이게 너무 중요한데 여러분은 이제 저는 그러죠. 그냥 데리고 오는 데까지만 당신 책임이라고 세상적으로는 말을 하는데 실제로는 데리고 온 사람에 의해서 뭡니까? 이 사람이 결정돼요. 저는 그거를 근데 이런 경우도 있어. 데려다 놓고 자기는 절대 안 다녀, 이절에. 한 7, 8알이. 그러고 그 사람은 또 열심히 다니고 그런 경우가 한 7, 8알. 자기는 빠져. 이게 대타로 데려다 놓는 거야. 근데 그 사람은 <clears throat> 수행이 여러분 눈에는 그 사람의 수행이 덜 된 것처럼 보여도 그 사람 수행이 다 끝난 거야. 아랑가를 이뤄서. 그래서 여러분 여기 다니다 안 다니시는 분들은 이미 다 성불해서 끝났으니까 늘 깊이 여러분이 그 사람 생각만 하거나 보잖아? 여러분 공경하고 합장하고 부처님 모신다라고 확실해.